안녕하세요. 이슈메이커 배한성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공을 꿈꿉니다. 하지만 자신이 원하는 만큼 성공하기는 그렇게 쉽지는 않죠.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언제나 화제가 되는데요. 자, 오늘 이슈메이커에서는 자신만의 특별한 방법으로 성공했다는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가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고 만성 난치성 질환이 증가하게 된 요즘, 그 치료를 위해 각 나라들은 전통의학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계 흐름에 발맞춰 우리나라에서도 전통의학 붐이 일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그동안 대체의학 정도로만 여겨졌던 한의학이 집중 조명을 받기 시작한 것이죠. 그와 동시에 자신의 질병을 고치기 위해 한방치료를 받는 환자들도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보건복지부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국민 81.9%가 한방의료에 만족하고 있고 또 76.5%가 한의학을 신뢰한다고 하죠. 이렇게 어느덧 우리 민족 고유의 치료법인 한방이 한국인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높아져만 가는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오늘도 바쁘게 환자를 돌보는 한의사가 있습니다. 단 한 명이라도 더 치료를 하기 위해 눈코 뜰 새 없이 움직이고 있는 강성천 원장. 환자들에게 희망의 빛이 되고 있는 그를 지금부터 만나봅니다. 이곳은 42살인 이창원 씨가 근무하는 직장입니다. 그는 출근을 해 오늘의 업무 준비를 하느라 바쁜데요. 그 모습 어디에서도 희귀성 난치병에 시달렸던 모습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네, 희귀 난치병을 앓았다고 들었는데 어떤 병을 언제부터 갖고 계셨나요?
20대 중반 정도에 눈에 포도막염이 와가지고 안과를 갔더니 신경과를 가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가봤더니 이제 강직성 척추염이라는 일단 처음에는 큰 증상이 없었고 일단 통증이 이제 좌골 쪽으로 통증이 시작을 해가지고 군대도 갔다 오고 정상적인 생활을 했지만 이제 간헐적으로 굉장히 통증이 수반이 되고 그다음에 점점 이제 몸이 불편해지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됐는데.
척추에 염증이 생겨 관절의 움직임이 둔해지는 강직성 척추염. 처음에는 엉덩이나 허리에 통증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더 심해지면 척추 전체가 변형돼 목이나 허리가 구부러지고 골절이 쉽게 발생하게 되죠. 결국 몸 생김새가 달라지게 됩니다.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힘든 이 병을 이창원 씨는 무려 27년이나 앓았습니다. 10대에 시작해 20, 30대를 거쳐 생애 대부분을 강직성 척추염에 시달려왔는데요. 그는 그토록 오래 고통받았던 이 병에서 어떻게 해방될 수 있었을까요?
병원에서는 뭐 해결책이 없다고 하고, 그래서 양방이나 한방을 다 해봤지만 뚜렷한 해결책이 없었어요. 그래서 소위 불치병이다라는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이제 인터넷으로 뭐 병에 대해서 수시로 이제 검색을 하고 우연히 이제 정보를 얻게 돼가지고 이제 여수에 이제 한방병원 통해서 약을 먹게 됐습니다. 좀 아직 뭐 완전히 난 건 아니지만 사실 거의 뭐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있을 정도로 뭐 지금 호전이 된 것 같습니다.
이창원 씨의 강직성 척추염을 치료해준 한의사를 찾아 여수로 내려갔습니다. 고치기 힘들다라는 판정을 받은 그에게 새로운 인생을 선물해준 강성천 한의사, 바로 이분입니다.
희귀성 난치질환 치료로 유명하신 분이라고 들었는데요.
예.
주로 어떤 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이 찾아오나요?
현대의학으로 이제 마땅한 치료법이 없는 그런 난치 환자들이 저한테 치료받으러 오는데요. 입에 넣었다가 뱉어도 사망한다는 그라목손 제초제 음독 환자, 그리고 요즘에 이제 점점 늘어나고 있는 자가면역 질환이 강직성 척추염, 또 류머티스 관절염, 베체트병, 그다음에 근육 위축증 환자, 또 파킨슨씨병, 루게릭병 환자들, 이런 난치 질환 환자들이 주로 치료받으러 오고 있습니다.
치료법이 있다면 노벨상감이라고 하는 강직성 척추염을 비롯한 희귀 난치질환 환자의 완치자는 대략 얼마나 되나요?
네. 한 10년 정도 통계를 내본다 그러면 약 300명 정도가 완치가 된 것 같습니다.
강성천 한의사를 찾아오는 환자들은 하나같이 다른 병원에서 이미 난치병 진단을 받은 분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를 찾아오는데요. 다른 곳에서 치료법이 없다고 포기한 난치병을 치료한다는 점에 의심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치료 시작한 지 약 1년 정도 됐고요. 여기 오기 전에는 병원 약을 계속 이렇게 먹었었는데 이게 치료가 안 되더라고요. 통증은 그때 약 먹을 정도는 완화가 되는데 치료약이 아니어서 그래서 이제 그 방법을 찾다가 한약으로 한번 치료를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방법이 없으니까, 다른 어떤 수단이 없으니까 그야말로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이렇게 온 거죠. 뭐. 지금은 치료 받고부터는 좀 개선돼가지고 지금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있어요. 뭐.
얼마 전 20대 3명이 자살 사이트에서 만나 약을 먹고 자살을 시도했던 일이 있었죠. 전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이 사건의 주인공 중 한 명이 강성천 한의사의 도움으로 소중한 생명을 건졌다고 합니다.
약을 먹었을 때 상황은 어땠어요?
그냥 모든 게 다 힘들었죠. 종합적으로. 그래가지고 먹고 난 다음에 구토가 심했었거든요. 열나고. 그냥 중환자실 올라가서 거기서 며칠 내로 죽는다 그랬었거든요. 한 3일, 4일 그랬어요.
이 남성이 음독했던 것은 바로 그라목손, 죽음의 농약이라고도 불립니다. 주로 농촌에서 쓰이는 제초제로 잡초를 말려 죽이는데 효과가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사람이 마셨을 시 치명적이라고 합니다.
폐가 석면화된 게 그게 정상적으로 돌아온 게 한 1년 반 정도 되니까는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더라고요. 한약 먹고 그걸 유지해가지고 차도가 있었길래 제가 살았겠죠, 어느 정도는.
강성천 한의사가 희귀난치병을 치료하는 방법은 바로 한약. 우리 민족 고유의 전통 탕제법으로 약 20시간 정도 은은한 가스불에 증발시키며 달입니다.
이제 주치료는 침이고 또 탕약이고 그 다음에 이제 뜸이고, 가장 이제 제 치료의 그 핵심은 이제 탕약에 있습니다.
한의사님, 여기 있는 탕약들은 어떤 약인가요?
이 약이 아까 그 강직성 척추염을 비롯한 자가면역 질환을 치료하는 약인데요. 우리 몸의 기혈순환을 정상화시켜 면역 기능을 되살려 염증을 제거해서 이걸 치료하는 그런 약입니다.
네.
보통 사람이 먹어도 아주 좋습니다. 약맛도 순하고 한번 드셔보실래요?
네.
사실은 우리 몸은 기혈순환이 원활하면 만병이 없습니다. 반대로 기혈순환에 막힘이 있으면 갖가지 이제 질환이 오게 되는 것이에요.
희귀난치병을 앓는 환자들은 그동안 받아보지 않는 치료가 없다고 합니다. 그런 환자들의 병을 한의학의 힘으로 낫게 하는 일. 강성천 한의사는 그것을 사명으로 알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구하는 소중한 일을 하고 있는 강성천 한의사. 그가 처음부터 이 직업을 택했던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에게 의술이 아닌 인술을 베풀어야 한다고 가르쳐준 분이 계시다는데요. 그분과의 만남을 회상해봅니다.
아직 아무것도 모르던 20대 초반, 강성천 한의사는 뜻밖의 만남을 갖게 됩니다.
제가 21살 때 이제 그 사부님 만나게 됐었는데요. 그때는 이제 그 치료하는 이제 의원과 이제 환자 사이로 제가 만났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몸이 굉장히 이유 없이 자꾸 안 좋고 몸이 좀 열병이 자꾸 나서 이제 사부님 배웠었는데, 이제 진맥하시고는 처방을 해주셔가지고 그걸 먹고 다 나았죠.
85세의 나이로 운명하기 직전까지 인술을 베풀었던 스승. 여성의 몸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구했다고 하죠.
제자가 이제 단 한 사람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런 그 의술이 이제 사장될 위기에 이제 놓여 있었는데, 제가 이게 상당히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 이 의술의 맥은 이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한의대도 진학을 하게 됐고,
그렇게 시작된 한의사의 길. 그는 수많은 난치병 환자들을 치료하며 호전되거나 낫는 모습을 통해 한의사로서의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난치병 치료 환자들 중에 특히 기억에 남는 환자가 따로 있나요?
상당히 많은데요. 이제 굳이 열거를 한다면 10년 전에 이제 맨 처음 완치했던 이제 여수에 사는 강직성 척추염 환자, 군대도 갔다 오고 지금도 일체 증상 없이 다 건강합니다. 또 상당히 어려운 상태에서 이제 폐가 다 굳어가지고 이제 사망 직전에 이제 완치했던 대구의 이제 그라목손 음독 환자, 콜라에 든 그라목손을 마시고 이제 사경을 헤매다가 또 상당히 힘들게 완치된 환자가 있었고, 또 불임 쪽으로 결혼 16년 만에 시험관을 9번을 실패하고 45세 나이로 제 이제 치료를 받고 임신된 그 환자가 있었는데 굉장히 제가 뿌듯한 보람을 느꼈었고요. 또는 거제도에 사는 그 베체트병 환자인데 그 환자는 딱 2년 걸려서 완치가 됐는데 완치된 다음에 이제 모든 게 정상화돼서 제가 상당히 또 보람을 많이 느꼈고, 하나하나 상당히 이제 기억이 그대로 다 각인되어서 남습니다. 예.
젊은 강성천 한의사의 꿈은 난치병 치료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꿈을 이뤄 많은 환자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는데요. 얼마 전부터 그에게 또 다른 꿈이 생겼다고 합니다.
강성천 한의사가 매일 빠짐없이 하는 일과가 있습니다. 바로 입원한 환자를 돌보는 것이죠. 마지막 희망을 붙들기 위해 그를 찾은 환자들은 회복이 힘들 정도로 심각한데요. 때문에 그 환자가 얼마나 호전됐는지 확인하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환자분 지금 이렇게 걸을 수 있게 되셨는데 기분이 좀 어떠세요?
좋지요. 그리고 내가 자신 있게 얘기한 것은 나 병 고칠 수가 있다. 자신을 얻었어요. 나를 그렇게 다른 한의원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안 했거든요.
네.
근데 너무나 잘해요. 불치병이라고 했는데 불치병이 무슨 불치병이야 그게 나가 요새는.
이 환자의 경우 한 달 예정으로 입원을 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걷기도 힘들었는데 2주 정도가 지난 지금은 걷는 것은 물론 뛰는 것까지 가능해졌다고 하네요. 그리고 손도 부드러워져 움직임이 편해지는 등 치료 효과가 상당히 뛰어난 환자분이라고 합니다.
죽을 운명에 처한 그런 이제 위급한 상황에 처해 있던 환자들을 치료할 텐데요. 이제 고통 속에 살다가 제 치료를 받고 이제 모든 그 질병 고통에서 이제 벗어난 이런 완치되는 환자들, 그리고 이제 또 특히 보람을 많이 느끼는 게 불임 환자들을 이제 치료해서 이제 임신하고 이제 출산했을 때 정말 큰 이제 보람을 느껴요. 그게 아마 생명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요즘 강성천 한의사는 한 명이라도 더 많은 환자를 살려내기 위해 또 다른 꿈을 꾸고 있습니다. 과연 그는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까지는 그냥 알고 찾아오는 환자들만 제가 이제 치료를 했는데, 항상 이제 마음 한구석에 지금 좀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는 게, 그 얼마 전에 지금 그 사회적인 문제가 됐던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들, 그리고 사망자가 67명이라는 기사가 며칠 전에 나왔었어요. 지금도 이렇게 고통받는 사람이 있고 앞으로 또 사망자는 또 나올 겁니다. 한번 손상된 폐는 이제 정상으로 돌아오질 않으니까. 그래서 이런 환자들을 어떻게든 이 치료술이 있다는 걸 알려서 좀 무료 진료를 좀 해서 그런 고통에서 좀 벗어나도록 그렇게 지금 하고 싶은 게 좀 하나의 희망사항이 있습니다.
강성천 한의사는 귀한 생명을 구하겠다는 사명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언제나 열정을 다해 치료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강성천 한의사가 난치병으로 고생하는 환자들에게 아름다운 인술을 펼치길 기대해봅니다.
Climbing to the top, will throw myself off.